두 번 다시 그 사람을 우두커니 혼자 두지.
다른 건 못해도 이건 할 수 있겠다. 올해 소원 한마디?
나는 한여름이 되고 싶다. 나는 한여름이 되고 싶네. 네가 한번 돼봤으면 좋겠어. 왜 나를 기다렸는지 알고 싶고, 남이섬에서 왜 울었는지도 알고 싶고, 덕수궁 돌담길에서도 왜 울었는지 알고 싶고, 그리고 카메라 속에 왜 내 사진이 들었는지 그것도 알고 싶어. 너는 절대 말해주지 않을 테니까.
혼자 이별을 하고
그래서 나는 한여름이 돼서
가버리면 난 어떡하라고.
그 마음이 어떤 건지 좀 알았으면 좋겠어.
그래서
없는 하루를 살아보고
내 마음 알게 되면
너 없는 채로
어떡할 건데?
내가 짐작하는 게 맞다면
잠들어 잊을 수 있다고 다짐을 해보고 다 잊은 척 웃어보고
네 손 붙들고 갈 때까지 가야지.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데까지.
별일 아닌 듯 혼자 영화도 보고 너의 빈자리 채워본다.
나는 아직도 너 좋아해.
가끔 보고 싶어 견디기 힘들면 나 하루 종일 너를 찾아 헤매보고 손잡고 걷던 거리에 우두커니 서서 혹시 네가 올까 가슴 설레 본다.
아직도 네가 갖고 싶고 누구한테도 보내고 싶지 않아. 나랑 같이 있자. 오늘 네가 한 걸음만 다가오면 돼.
딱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. 사랑하면 뭐해? 사랑해서 하나가 되면 뭐하냐고요. 벼락 한 방에 저렇게 죽었는데. 사랑 참 별거 없고 힘도 없어요. 다 한때예요, 한때. 너 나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?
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야, 흑산도 느티나무라면 모를까 어떻게 여기서 마주쳐?
운명인가 보지 뭐.
운명은 무슨. 그래, 운명이라고 치자. 우리 여기서 그 운명을 피하자. 너 안 가? 아니야, 아니야. 아무리 생각해도 넌 안 돼.
나라고 너겠니?
너 내 SNS 훔쳐봤지?
아니. 하, 전국에 강태하가 도대체 몇 명이야? 찾았다.
내일은 상산리 열리지 보러 간다. 그럼 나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?
운명이라니까? 운명 맞는데 난 이제 운명 안 믿어. 인생이 다 계획되어 있다면 재미가 하나도 없잖아. 그냥 앞날은 하나도 모른 채 정해진 거 없는 채 그렇게 사는 게 좋아. 살다 보니까 이렇게 딱 만나잖아.
그래서 넌 나 우연히 마주친 게 좋다는 거냐? 난 너 잊었어. 완전히 잊었어. 이제 겨우 살만해. 그러니까 나 따라오지 마.
난 이제 겨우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
와, 너 진짜 뻔뻔하다. 너 전에 왜 결혼한다고 했는데?
그럼 내가 차였단 소리를 내 입으로 해야 속이 시원하겠어?
됐고, 난 너보다 착한 여자 만날 거야.
나 착해졌어. 진짜야. 우리끼리 잘해보자. 응? 너도 나쁜 놈, 나도 나쁜 년인데 괜히 다른 착한 사람 피 말릴 거 뭐 있어?
글쎄, 가. 나 따라오지 마. 근데 야, 어디가?
마음이 바뀌었어. 넌 안 되겠다. 허구 많은 남자들 중에 왜 하필 너야? 억울해. 좀 더 만나봐야겠어.
잠깐만. 너 이거 내가 사준 가방, 내가 사준 목걸이, 내가 사준 귀걸이. 너 나 만나러 온 거 맞네?
마음 변했다니까?
나 손잡았는데.
알아.
마음 바뀌었다면서 왜 가만히 있냐?
나도 몰라.
왜 웃어? 왜 웃어? 지금이 웃을 타이밍이야?
그냥 웃겨서 웃어.
뭐가 웃긴데?
너랑 있을 때 내가 가장 나 같아서. 키스하고 싶으면 해도 돼.
네 허락 같은 거 필요 없거든.
그 사람이 내 맘에 앉은 건
언젠가 이 사랑도 끝이 나겠죠? 끝나지 않는 사랑은 없지만 영원할 거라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손을 잡지 못할 거예요.
그 순간
연애의 클라이막스는 이미 우리에게 지나갔어요. 이제 이렇게 티격태격 말싸움이나 하면서 살겠죠.
눈을 맞추던 시작의 순간.
이제 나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.